비중 차이가
을사년, 제가 봤을 때는 갑진년보다 을사년이 좋으세요. 어.
을사년이 더 좋다.
네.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명월신당 초롱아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제 개띠를 알아볼 텐데 개띠분들 을사년에는 활발하게 이제 짓는 해가 될까요?
네. 아, 활발하게 활동을 하시는 한 해?
네, 그런 것. 네.
예, 그렇게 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분들도 활동 반경, 음, 그게 참 넓으신 분들 중에 한 분이에요.
그쵸. 어, 진짜 넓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 내년에 무언가가 있으면 곳곳에 가서 내 거를 쟁취하시는 한 해가 되실 거예요.
네.
그러니까 곳곳에 뭔가, 예, 곳곳에 다 배치가 되어 계셔.
숨어 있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 개띠분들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
아, 알아서 오는 게 아니고?
그쵸. 어, 알아서 이제 먹이의 냄새를 맡고 나의 행운의 냄새를 맡고 곳곳에 뭔가 이렇게 보물찾기 하듯이 포진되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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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내년에는 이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뭔가 금전운이 막 이만큼 있다, 문서운이 막 이만큼 있다는 아니지만 내가 찾는 거에 따라 내 운은 많이 바뀌실 거예요.
네.
내년에.
어, 다 찾으면 좋긴 한데, 또, 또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캐치를 잘해야겠네요.
그쵸? 그쵸. 시... 근데 이분들이 초기 이분들도 괜찮으신 분들이에요.
아, 개띠분들이.
어, 예, 개띠분들이.
네.
그렇기 때문에 냄새도 참 잘 맡아. 어. 근데 이분들 손해는 안 봐요. 어디 가서든.
아, 어디서 손해는 안 보는 스타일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내년에 잃는 거는 많이 없어.
아, 그 마이너스는 안 한다는 거네?
네, 마이너스는 아니고 오히려 이분들 내년에 건강수도 나쁘지 않아요.
음,
다만 그거는 있어요. 약간 사고수는 조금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운을 찾으러 다니다가 어?
어, 저,
잘못 발 디뎌서 사고 날 수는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너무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내, <laughs> 네, 내 운을 침착하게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침착하게 찾아라. 네, 알겠습니다.
음.
그, 개띠분들 이제 뭐, 좋은 점도 이제 말씀해 주셨고, 이제 사고도 이제 조심해야 한다 말씀해 주셨는데, 개, 이제 선생님이 생각하는 이제 개띠분들,
음. 네. 음.
을사, 갑, 선생님이 그냥 비교를 하실 때 갑진년보다 을사년 때는 어떨까요? 비, 비중 차이가?
을사년, 제가 봤을 때는 갑진년보다 을사년이 좋으세요. 어.
을사년이 더 좋다.
네. 갑진년에서는 좀 잃은 게 많은 한 해였어요.
많이 잃었어요.
네, 건강도 잃으셨고 금전도 잃으셨고, 그래서 내년에는 대운까지는 아니지만, 음?
음,
곳곳에 운이 배치가 되어 있으니 그 운을 내가 잡으면 갑진년에 내가 손해봤던 일, 어? 건강을 잃었으면 건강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그런 거 충분히 메꿀 수 있는 한 해가 을사년이거든요.
음,
어, 그래서 조금만 너무 흥분해서 <laughs> 막 돌아다니시다가 다치는 일만 조금 사고수만 조심하시면 내년에는 정말 괜찮은 한 해가 되실 거예요.
아,
수확하는 한 해예요, 이분들.
수학하는 하네요.
네.
그러니까 아, 저는 개띠분들이 이제 선생님 말처럼 동서남북에 숨어있는 보물을 꼭 좀 찾았으면 해서.
귀인도 있어요.
아, 기인도 있어요?
네, 귀인도 있으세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작년에 갑진년에 손해봤던 거를 메꿀 수 있는 한 해가 있기 때문에, 한 해이기 때문에 귀인도 있고 금전도 있고 문서도 있으시니까 내년에는 조금 더, 음, 활발하게 활동을 하셔가지고 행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애동제자 명월신당 초롱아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